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읽는 신명기 강해 오늘 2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26장 1절에서 19절에 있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공동체가 드려야 할 예배에 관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 공동체가 드려야 할 예배에 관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신명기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제 신명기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신명기는 가나안 입성, 즉 약속의 땅에 들어갈 가나안 백성들을 앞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모압 평야에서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광야 40년을 지나는 동안 출애굽 1세대들은 다 광야에서 죽었고 이제 출애굽 2세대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 이제 살아야 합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약속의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신명기이죠. 신명기는 크게 이 모세의 세 개의 설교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설교는 1장부터 4장까지 모세가 광야 40년을 회고하며 내용한 설교이고요. 두 번째 설교는 4장부터 이제 26장까지 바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다시 한번 말씀하는 설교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마지막이 27장부터 신명기 34장까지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에 관하여 이제 말씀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선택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죠. 자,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신명기 26장은 모세의 두 번째 설교, 즉 신명기 4장부터 26장까지의 이제 마지막 결론 부분으로 특별히 21장부터 26장까지 이어지는 공동체를 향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결론이기도 하고 모세의 두 번째 설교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 너희들이 그 공동체가, 특별히 공동체를 위해서 너희들이 해야 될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를 말씀하며 오늘 마지막 26장에서 결론 부분에 가장 중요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신명기 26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그 공동체를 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주제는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는 신명기, 아니 성경 전체의 가장 중요한 주제이기도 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디에 살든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바로 예배이죠.
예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드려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해 주시는 통로이기도 하죠. 그래서 예배는 바로 그 이스라엘 공동체를 건강하고 아름답고 은혜롭게 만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기도 합니다. 오늘 신명기 26장은 크게 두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들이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라. 그리고 이어지는 두 번째 부분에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10의 1조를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 바로 이 첫 열매의 봉헌과 11조의 봉헌. 바로 이것을 중심으로 하나님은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해야 될 중요한 이 예배의 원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신명기 26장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즉 하나님의 공동체에 주시는 이 예배의 원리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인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함께 배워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오늘 신명기 26장을 통해 배울 수 있는 첫 번째 중요한 예배의 원리는 바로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예배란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예배의 핵심입니다. 신명기에서 가장 중요한 교훈은 바로 하나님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것이죠. 바로 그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바로 예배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우리가 함께 모여서 공동체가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신명기 26장에도 보면 바로 오늘 신명기 26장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공동체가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릴 때 그들은 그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그들은 고백해야 합니다. 오늘 신명기 26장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 말씀합니까? 먼저 1절부터 4절에 보면 하나님은 관대하신 분이다. 하나님은 넘치는 은혜와 그 선하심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그 땅, 하나님께서, 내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그 기업으로 주신 그 땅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바로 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신 아주 풍성하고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 바로 이처럼 하나님은 관대하시고 넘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죠. 또한 여러분, 오늘 26장 5절부터 9절까지에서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임을 우리에게 생각나게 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신명기 26장 8절과 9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여기까지 인도하셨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시며 하나님은 변함없이 신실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죠. 또한 여러분, 오늘 본문 이 신명기 26장 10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하라. 이 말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앞에만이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해야 될 것이라는 바로 유일하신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가나안 땅 그리고 모든 이방 땅들 가운데 있는 수많은 우상들 중에 하나가 아니라 하나님은 유일한 참신이시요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또한 여러분, 오늘 보면 신명기 26장 11절에서 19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명령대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너희들에게 내려주셨다. 즉 하나님은 명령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자, 오늘 신명기 26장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릴 때 그들은 관대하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 그리고 유일하신 하나님, 그리고 말씀하시고 명령하시는 하나님을 그들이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로 살아간다는 것, 우리가 함께 공동체가 모여 예배를 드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분이 얼마나 관대하시고 그분이 얼마나 신실하시고 그분이 얼마나 유일하시고 그분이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인지를 우리가 늘 잊지 말고 기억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계속해서 두 번째로 오늘 신명기 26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공동체로 드려야 될 예배 가운데 두 번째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바로 첫 열매를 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예배는 무엇입니까? 예배는 바로 하나님께 처음 것을 드리는 것입니다. 신명기 26장 1절과 2절이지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사 얻게 하시는 땅에 내가 들어가서 거기 거할 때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 그 처음 것을 거둔 후에 그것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가서 그곳에서 하나님께 드려라.
자, 오늘 여기서 반복되어 반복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은혜입니다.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인데 그 가나안 땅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입니다. 즉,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선물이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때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았고 우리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합니다. 결국 우리가 이 땅에서 가지고 누리고 살아가는 모든 것, 결국 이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죠. 자, 그리고 우리는 바로 이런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때 우리가 무엇을 드려야 한다고요? 오늘 성경에 보면 그 모든 토지 소산의 처음 것, 즉 만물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처음 것은 하나님의 것으로 드리고 하나님께 구별하여 그것을 드릴 때 그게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고 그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이죠. 첫 열매는 중요합니다. 그게 곡식이든 아니면 무슨 어떤 추수의 열매이든 아니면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의 첫 열매, 특별히 우리는 시간과 물질, 관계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처음 것을 드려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는 건 세 가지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시간, 물질, 관계. 하나님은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공동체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우리의 시간과 물질과 관계의 처음 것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물질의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시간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하루의 첫 시간, 일주일의 첫날, 그리고 한 달의 첫날, 그리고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의 모든 것의 처음 것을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첫 열매를 주시고 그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은 그 첫 열매를 통하여 더 풍성하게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어쩌면 그래서 첫 열매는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의 마중물과 같은 것입니다. 더 많은 것, 더 풍성한 것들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는 하나님의 특별한 또 다른 축복의 방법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공동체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정말 해야 될 일은 바로 우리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훈련, 우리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바치는 이런 우리의 모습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나 된 것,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지만, 그래서 우리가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지만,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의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고 하나님 우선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오늘 신명기 26장이 우리에게 오늘 가르쳐주는 예배의 세 번째 모습은 바로 11조를 하나님께 드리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성경 신명기 26장 12절입니다. 제3년 곧 11조를 드리는 해에 네 모든 소산의 11조를 다 내기를 마친 후에 그것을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서 네 성문 안에서 먹어 배부르게 하라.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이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그들에게 하나님은 10의 1조의 명령을 주십니다. 구약 성경에는 10의 1조의 종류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바로 그 제사장들의 생계를 위해 다른 지파의 다른 백성들이 10분의 1을 정기적으로 드리는 바로 정규 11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유대인의 7대 절기 예배에 필요한 경비와 성소, 하나님의 성소를 보수하는 데 드는 비용을 충당하기에 드리는 바로 절기의 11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11조가 오늘 신명기 26장에 기록된 바로 구제를 위한 11조죠. 즉 3년에 한 번씩은 레위 사람들이나 아니면 함께하는 사람들 중에 고아와 과부, 그 약한 사람들을 구제하는 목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바로 구제의 11조. 결국 11조는 말 그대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 모든 것의 10분의 1을 우리가 하나님께 떼어 구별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10의 1조를 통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온전히 헌신하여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그리고 백성들을 축복하는 일을 하는 제사장들의 생계를 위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유대인의 특별한 예배와 또 경비 성소를 보수하는 데 드리는 절기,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바로 하나님 같이 있는 공동체 안에 있는 어렵고 힘들고 연약한 자들의 구제를 위하여 하나님께 10의 1조를 드리라는 것이죠. 결국 10의 1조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그 모든 율법과 말씀의 핵심의 정신을 하나님께서 가르치고 계시는 겁니다. 예배는 무엇입니까? 예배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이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것을 드리는 것이죠. 바로 그 10의 1조를 하나님께 드리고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관대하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유일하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와 지금도 말씀을 통해 함께 하시는 분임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
그래서 바로 이처럼 첫 열매를 통해 그리고 10의 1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 나아가 그 우리의 이웃들을 사랑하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께 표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신명기 26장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의 축복의 땅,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공동체가 드려야 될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오늘 세 가지. 즉 예배는 하나님을 알고 고백하는 것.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처음 것을 구별하여 드리는 것. 세 번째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10의 1조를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것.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는 예배자로, 그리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는 예배의 공동체로 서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공동체와 우리의 인생을 더욱더 축복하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되 풍성하게 또 관대하게 베푸시며 언제나 우리를 향하여 변함없이 신실하시고 또 하나님 정말 모든 신 위의 신이 되시고 유일하신 하나님, 또한 우리 항상 말씀을 통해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날마다 고백하며 기억하며 주님을 예배하며 살기로 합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기에 또한 우리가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되 특별히 하나님 처음 열매를 또 10의 1조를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라고 말씀하신 주님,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실천하며 살기로 합니다. 항상 처음 것을 주님께 우선으로 주님께 구별하여 드리게 하시고 하나님 10의 1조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되 시간과 물질과 관계에서 우리의 처음 것과 10의 1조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며 온전한 예배자로 또 예배의 공동체로 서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